Try to play, but you are never gonna beat me. Look the other way, what I'm doing ain't easy. Bloody hands same from the people who deceive me. Mighty hands break through the chains, go free me. People like sheep, move feet, hurt it easy. You don't wanna be fast asleep when they scheme me. Better stand tall, ready for a fight, believe me. And when they try the chains, you can say no, free me. Hello. 오늘 월요일. 월요일이랑 목요일이랑 프로그램이 달라서 첫 종목 디클라인으로 시작하는 월요일 가슴 운동. 자 가보자. 100kg만 하자. 예. 그러 하나, 둘, 셋. 으쬐. 하나, 으쬐. 둘. 셋넷둘셋 하나 더둘셋 이야이야이야 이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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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세넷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나, 우야! 후야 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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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이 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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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셋넷열 하나 둘셋 오케이 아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쭉 지금 도쿄까지 보니까 11주 남았더라, 11주. 11주? 예. 많이 남았네. 예. 1주면 근데 많이 남은 거 아는데 뭔가 조금 심리적으로 있다. 이거 네가 욕심을 내서 그래. 일단 예. 욕심을 내지 마. 욕심을 내려놔. 예. 일단 하루하루 운동하는 데 일단 집중을 해야지. 예. 내가 그냥 욕심을 내버리면 운동은 접하시는게못써 예. 자게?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두개더 하나 하나 더 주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하 여덟 아홉, 야 둘, 셋, 야 쫑기 같고 이두도 아파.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셋, 하나, 하나, 다섯, 하나, 하나, 둘, 다다 둘, 셋, 넷, 쭉 피고, 여섯, 여섯, 그리고 여덟, 하나, 둘, 셋. 그런데 이번 주는 날이 좋아서 다행이다. 이 예. 선텐 언제부터 왔는데? 저 이번 주 탈려고 합니다. 그래? 그거 그 했나? 거기 연락 어. 아, 거기 아직 연락 안 왔고, 일단. 이스텐 동네에 그 연락 왔었어. 고 어... 이번 주에 테니하라 딱. 선택 시작해야 될것 같아. 예. 음. 어. 회복 안 된다, 회복. 자. <laughs> 하나. 뭐몸 음. 많이 타이트해지네, 음. 다도나나더나시 어. 하나. 어. 하나 나도, 어. 어. 네, 조금 나도, 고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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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와라스터 체력이 좀 좋아졌어 어? 체력이 체력이? 그러니까 그, 좋아진 거 맞나? 그 호흡이 좀아 그래 참... 알겠다 <웃음> 아. 아. <웃음> 뭐, 네가 좋아지면 좋아진 거지 뭐느끼기에 그러니까 체력이 좀 알겠다 좀, 처음 보다 왔습니다 아, 알겠어 좀 인상 바뀌거잖지나 내가 봤을 때 여기 딱 자국 생겼는데 너 보니까 어, 보톡스 하고 나서 조금 눈썹이 깔끔해졌네. 네, 그렇게 보였어더어 어. 눈썹이 검해 보인다고? 깔끔해졌. 아 깔끔해졌다고? 아 그리고 이거 두번 많이 물어보시던데 이거 지금 안 팔아요. 이거 예전에 저 만들어주신 거라서 이게. 야 그거 뭐두번뭐중요 하나 그 천조가리 그 뭐야 뭐야 난민국 그 찢어가지고 쫙 하면 되지. <laughs> 어, 그니까. 어? 이거 이런 거 찢어가지고. 넌닝 이거 만들... 면으로 된거 넌닝이 최고인데. 제 거는 이게 감는 거라서 좀 예뻐요, 이게. 사람들이. 이거 진짜 많이 물어보거든요. 너무 예쁘다고. 제 l 부에서곧 나올 거예요. 제가 이거 만들어 달라고 부탁했어가지고. 아, 그거 만들면은 내그 머리, 머리나 장발로 다시 기를 건데, 그거, 그것, 그거나 쓰고 다니네. <laughs> 소지석처럼. 어. <laughs> 아, 어. 머리를 지 다시 기르려고 그러는데. 어그한1년 기르셔야 되는 거아니에아한3년 아니, 기르려야지. 와. 와, 손에 힘이 안 들어. 가치치우 음. 몸이 몸 많이 좀다 단단해지네. 하나, 음. 둘, 음. 셋, 음. 주석. 덤벨 프레스. 엣치.

어허, 어허. 가자, 가자, 가자. 하나, 쭉, 오케이. 아유, 버겁다, 버거봐. 어? 맞제? 버겁제 어? 어? 버거읍다 나도 버거워. 내가 제일 버거워. 운동 시작 지금 30분 된것 같은데. 버겁다, 버거워. 살이 조금 빠지니까 펌핑이 좀잘 되는 것 같아 더 몸에 이제 좀 네가 몸이 그래도 체중에 상관없이 예. 다이어트를 우리가 하면 체중이 나 몸이 가볍다는 느낌이 들잖아. 예. 어. 음식을 또 깨끗이 음. 먹고. 예. 그래도 좀 이게 체중은 좀 더디게 빠져서 다행인 것 같아. 예. 체중이 처음 스타트할 때막 쭉쭉 빠져 나가면 예. 그것도 힘든데. 그래도 지금 계속 체중이 유지되니까. 한 40kg만 예 플라이하는 중량을 갖고 너는 프리스를 그 하냐 와 40kg 오랜만에 잡는다 어. 아, 진짜. 어, 플라이를 하는 중량을 가지고 아. 이게 다윤성영형 때문이다 어. <laughs> 윤성영 <윤석이> 형이 양호전 하죠 <laughs> <laughs> 천천히 밀어 천천히 <laughs> 하나 둘 천천히 밀어 세네 일곱 그렇지 여덟 그렇지 야 하나, 하나 더줄서 오케이 뜨아둘셋넷 다섯 여섯 팔 이거. 그래도 몸무게 100kg 넘, 넘, 넘은 아이들 치고 턱걸이 잘 하는 것 같아, 풀업을. 어. 턱걸이 잘못 하는데 어린아이들이 속근들이 약하면 풀업을 잘못 해. 어. 몸무게 가볼 때 턱걸이 30kg, 40kg씩 했는데. 근데 등이 와 일로. 너, 너는, 그 어, 너는 그 어, 어깨로 땡겨, 어깨로. 어깨로, 어깨로, 어깨로. 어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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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로. 어? 원래 그냥 운동 한 세트 딱 하고 펌 올라오면 포즈 잡고 해야 되거든? 지금 너무 쉬는 시간이 짧아가지고 야이정도 엄청 긴 거야 이 정도면 말을 다 하면서 말다 하지 뭐 다, 다 하는데 얼마나 긴 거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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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는 <laughs> 시간 길어 보인다 생각하시는 분들 한번 와보세요 말을뭐못할 정도로 들어가야지 똑같이 시켜드릴 테니까 으취 <laughs> <laughs> 하나, 둘, 셋, 여덟, 아홉, 하나, 더, 하나 더, 둘, 셋, 오케이. 하나, 하나, 쭉, 오케이. 이제 나중에 여기다가 이제 20kg짜리, 뭐 30kg짜리, 이제 달고 해야 돼, 달고. 플라이 24kg. 예. 선생님의 계획은 그러시지만 그 계획대로 될지 모르겠다. <laughs> 아 이번에 될 기다. 걱정하지 <laughs> 마라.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쭉. 오케이. 야, 주석이니 키가, 야, 10cm만 작았으면 너딱 1, 2하면 딱인다. <laughs> 어? 둘, 후, 폈다가, 셋, 넷, 다섯, 여섯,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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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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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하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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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오, 펌핑 잘 된다, 야. <laughs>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쭉 오케이. 휴. 이거, 이게 딱 어깨를 하나도 못 쓰겠네. <laughs> 진짜, 바보가 되고 뭐안 올라가죠. 저게 그립이, 저게 그냥 뭐 달아놓은 게, 그냥 달아놓은 게 아니다. 예. 그러니까 저게 차이가 많이 나. 어, 어 일단은 예. 중요한 건 손가락이, 손의 힘을 다 사용을 하면서 쓸수 있는 그립이 나는 더중요하지 얘기거든. 음. 중요한 건 손목의 외내전이 중요한 게 아니고. 예. 등 어. 운동할 때는 손가락의 다섯 힘을 다 사용을 해야 돼. 예. 우리가 스트립을 너무 빨리 착용하면 손에 걸고 하잖아. 이게. 예. 그래서 이게 사실 좋은 습관은 아니거든. 예. 그래서 손을 걸고 하는 게 아니라 손을. 잡고로 해야지 발을 잡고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 거기다 요즘 긁어들어 이게 내가 많이 안 올라가지는데 근데 이게 펌핑이 아까랑 좀 다른 느낌으로 꽉와좀 방금 그립이 또 이게 또 플라이랑 거의 비슷한 그립이다 보니까 이게 넓이도 그렇고 연간이 되게 쫙 이렇게 앞뒤로 네. 하나 어... 둘셋더 음... 음... 밀어내면 팔꿈치 아프다는 거지? 예 어. 네, 네가 네안 아픈 각도까지만 참고해봐 예둘셋넷 음... 어... 어. 하나, 절대 제끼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섯, 좀그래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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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좋아지, 여섯, 여섯, 다야 여섯, 달라 보인다야. 너, 너, 이거 공기돌아이가. 아이고 공기돌이 뭐 이거 모래알도안되데모래알도 이거 아 이거 먼지되지먼지 먼지. 아, 원래 나 프로보가 3 0 k g 하는데. 지금 팔꿈치 때문에. 최근에 팔꿈치가 좀안 좋아서. 나 아프면 빼. 아이고, 예. 어, 아프면 빼야지. 하. 둘 세. 음. 넷 다섯 하나 둘 하나만 더둘셋 하나 둘셋 여덟 아홉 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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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오케이. Okay. <laughs> <laughs> 스는 우리 안하 그래도 오늘 딥스가 된다. 저번주에는 딥스를 못 했거든. 어. 이게 벤치를 하면은 딥스가 안 돼. 벤치가 제일 불편해서. 한 최근 몇주 동안 촬영하면서 말 많이 못했다 이가 운동한다고 말하는 법을 까먹은 것 같다. 갑자기 카메라에 대고 무슨 말해야 될지 모르겠네. 선생님이 그 동안 오디오를 좀 채워 주셨다 이가. 그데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 아니, 아좀 댓글에 재밌는 질문 같은 거 없었나? 질문하래 해도 뭐 이상한 말밖에 안 하니까 <laughs> 맞지 복순아? <laughs> 귀여워 아니 제가 드릴게 내만 보면 배 뒤집, 뒤집어 깐 발라다. 어, 내를 좋아해. 그치? <목소리> <믿지? 목소리> 어?